여기에도 없네.
요이미야 언니, 저 정말로 이 근처에 있는 거 맞아? 그, 그럼 우리 너구리 요괴의 영역 안에 들어온 거야? 아, 난, 나 무서워.
걱정하지 마. 우린 사람도 많고 폭죽도 많으니까. 오히려 너구리 요괴가 우릴 무서워해야지.
맞아. 타르탈리아 형도 뒤에서 도와주고 있어. 무서울 거 없다고. 으악! 요이미야 누나!
아, 요이미야 언니, 요이미야 언니!
타르탈리아 형! 너구리 요괴가 나타났어!
괜찮아. 너구리 요괴가 아니라 여행자 언니야. 저번에 그 언니 말이야. 응, 너구리 요괴가 갈수록 날뛰어서 이젠 낮에도 사람들을 괴롭히거든. 이와오의 숙제에 낙서를 하질 않나. 사이카의 간식을 훔치고 마츠자카의 장난감을 망가뜨렸다니까?
그래서 요이미야 누나한테 온 거야. 너구리 요괴를 쫓아내려고.
아, 그 사람? 그 사람은 너구리 요괴를 쫓아내려고 모셔온 전문가야. 폭죽으로는 너구리 요괴를 놀래킬 수밖에 없으니까 진짜 녀석을 쓰러뜨리려면 전문가가 나서야지.
타르탈리아 형은 진짜 대단해. 그냥 슉슉 하는 소리만 나는데 마물들이 다 쓰러지더라니까. 하, 나한테도 기술 몇 개만 알려주면 좋겠다.
너구리 요괴를 쓰러뜨린 후에 같이 가서 물어보자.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너구리 요괴의 흔적을 찾아서 소굴을 발견하는 거니까.
그런 다음엔 정식으로 녀석과의 결전인 거지.
맞아! 우리가 함께 녀석을 무찌르는 거야. 쉿! 목소리 낮춰. 애들한테 아직 말 안 했거든. 그 타르탈리아라는 사람, 우인단의 집행관 맞지? 사쿠지로가 예전에 그랬어. 리월항에서 있었던 일도 있고. 위험한 사람인 건 알지만 이와오도 구해줬고 애들이랑 같이 놀아주면서 너구리 요괴도 잡아주겠다고 약속했어. 우인단은 다 무섭고 위험해서 보기만 해도 멀리하고 싶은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타르탈리아 씨는 애들도 잘 돌봐주고 너구리 요괴의 전력에 관해서도 진지하게 토론해줬어. 타르탈리아 씨의 관심이 가짜인 것 같지는 않아. 애들 눈에도 엄청 든든하고 착한 사람인 것 같고. 타르탈리아 씨의 신분이 어떻든 지금은 좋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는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그래도 걱정 마. 경계는 절대로 늦추지 않을 테니까.
응, 고마워. 네가 있어서 안심이야.
그랬군요. 이건 확실히 선물로 적당하겠어요.
게다가 요즘 야외 출판사에서 신작 소설이 제법 나왔는데 시게루가 이번엔 애들한테 적합한 동아리 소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구라 미호 씨도 비단을 새로 들였는데 신상품 기모노를 만들려나 봐요. 근데 동생분 사이즈는 아세요? 기모노는 사이즈 잘못 사면 별로 안 예쁘거든요.
토니아의 사이즈? 뭐였더라? 예전에도 새 옷을 많이 사줬는데 그때 사이즈가 아마... 가만, 키가 엄청 빨리 자랐는데 그때 그 사이즈는 안 되겠어.
기억 안 나도 괜찮아요. 정 안 되면 비단만 몇 개 사도 괜찮거든요. 그걸 더 좋아할 수도 있고요. 아참, 폭죽도 더 가져가실래요? 신제품인데 불꽃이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크게 요란하지도 않고 분명 동생들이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또 선물로 좋은 게 뭐가 있을까나?
아, 너구나. 요이미야 씨한테 이나즈마 특유의 기념품을 추천받고 있었어. 요이미야 씨가 있어서 다행이지. 아니면 정말 무슨 선물을 사야 할지 감도 안 왔을 거야. 그것도 참 우연인데 일 때문에 이나즈마를 지나다가 동생들 줄 선물을 사려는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테우세레가 예전에 귀신 풍뎅이를 직접 만지고 싶다고 해서 먼저 그걸 잡으러 갔지? 근데 귀신 풍뎅이를 찾다가 어느 아이 하나를 발견했는데 금방이라도 마물들하고 마주치게 생긴 거야. 그래서 그 아이를 구하고 겸사겸사 마물도 처리하고 아이를 따라서 요이미야 씨도 만나게 된 거지. 그 다음에는 뭐 너구리 요괴 처리 전문가라는 호칭이 추가됐고, 꼬맹이들 부모가 위험하다고 더는 밖에 못 나가게 막아서 요괴 추격전도 오늘 흐지부지 되고 말았지만, 내가 탈 배는 며칠 안에 이나즈마에 도착할 테니 난 그때 떠나려고 해. 참, 요이미야 씨, 이나즈마 특색 음료도 좀 추천해 줄래요?
음료요? 배를 오래 타셔야 하지 않아요? 음료는 변질되기 쉬우니까 차라리 간식을 챙겨가세요. 삼색 경단이나 벚꽃모치 같은 거를요. 사이카가 삼색 경단을 특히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밥 못 먹는다고 어른들한테 혼나곤 하죠.
그러고 보니 테우세레도 그랬는데 간식을 너무 먹어서 밥을 안 먹으려 하니까 아버지한테 한참을 혼났죠. 고마워요, 요이미야 씨. 일단 수중에 돈이 충분한지 계산해봐야겠어요. 기모노 두 벌, 비단 세 개, 소설 한 권, 후식 다섯 상자. 아, 그리고 귀신 풍뎅이까지.
타르탈리아 씨는 가족을 정말 아끼시는군요. 타르탈리아 씨 말이야? <laughs> 다 좋아. 오는 내내 애들도 돌봐주고 이와오한테 검술도 가르쳐주겠다고 했어. 근데 넌 정말 발도 넓다. 친구로 천하 정벌도 하겠어.
진짜 부럽다. 나도 기회만 되면 세상을 여행해보고 싶어. 다양한 일과 다양한 사람도 만나면서 모험도 하고 대화도 하고. <laughs> 아빠를 돌봐야 하니까 멀리는 못 가겠지만. 그러니까 다음에 이나즈마에 오면 곧바로 우리 폭죽 가게에 와서 여행에서 겪은 일을 알려줘야 해. 알았지?